자, 허수아비에서 돈가스 잘 먹고 나왔고, 여기 노량진에서 제가 좋아하는 코스예요. 돈가스 먹고 요 앞에 있는 고구마 붕어빵을 먹는 게 제가 좋아하는 코스인데 소개를 해주려고.
먹고. 나는 고구마 붕어빵이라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너무 신기해서 지금 기대가 됩니다.
음. 기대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 바로 여기거든? 여기 뒤에? 알았다.
아, 보이네.
어. 지금 대낮인데도 열었어요. 여기 안 열 때도 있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있었는데, 자, 가서 봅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일단 세 개, 지금 나온 거 세 개 먼저, 아이고, 아파. 주실 수 있나요? 네네. 가장 따끈따끈한 걸로.
좀, 아, 좀 아시네.
누구여서요?
네.
어. 근데 일단은 받으시고
약간 이렇게 빨간, 이것도 알아볼 게 있지.
뒤에 서 있어.
이게 머리부터 아니면 꼬리부터.
전 머리요. 어, 손이 묻었다.
난 꼬리.
너,
꼬리가 이렇게 바삭하니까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그거 <laughs> 방금 나온 거야 가지고 장난이 뜨겁고.
뜨거. <laughs> 따끈따끈한 걸로 좀, 어, 따끈따끈한 걸로 달라고 말씀드렸거든.
아, 근데 그거 먹는 것 같아.
어. 뭐?
아, 너무 뜨거워서 너무 뜨거운데?
난 머리부터. 아, 겁나 뜨거워.
이게 군고구마 자체를 그냥 이렇게 먹는 듯, 아이스크림 그 군고구마 나 뜨거운 그, 그 맛.
이렇게 이렇게 고구마 무스가 안에 들어있고, 그 반죽이 자색 고구마처럼 색이 이렇게 돼 있어.
음. 어, 어, 그치, 그치.
너무
쫀득쫀득한데 속이?
아, 너무 뜨거운데?
필링이 많네.
아, 그치.
아, 근데 이 무스가 진짜 맛있다.
고구마 진짜 맛있지 이거.
음.
하나 남은 거는 머리 꼬리 먹자.
좋아. 이게 야, 양보가 되네.
그러니까 좋네.
나도 사가고 싶은 맛인데?
그래? 그럼 싸가 그러면.
어?
어.
지느러미도 정확히 반 나눠서 지느러미 하나씩.
나는 머리, 너는 꼬리.
난 꼬리.
머리 꼬리.
그냥 바삭한 걸 좋아하거든.
음, 꼬리 쪽에도 많아?
뜨거.
어, 많구나, 꼬리.
여기 있습니다. 꼬리 끝까지 들어가 있어.
음, 근데 머리 쪽이 아무래도 면적이 넓다 보니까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긴 해.
좀 더 많긴 하지.
음. 맛있다.
이게 진짜 추천할 만하다 근데 진짜.
음,
내가 붕어빵을 그렇게 자주 이렇게 사 먹진 않거든. 약간 감동의 붕어빵인데 이게.
괜찮아?
어.
처음 먹어보는 고구마 붕어빵이잖아. 감동이었어. 이렇게.
감동이지.
내가 그래서 여기를 노량진에서 밥을 먹게 되면은 돈가스 아니더라도 여기를 꼭 후식 비슷하게 그 코스를 데리고 온 거야.
음흠.
기분 좋음을 좀, 댄스도 괜찮, 차 들어온다.
음. 한번 댄스로 좀 이렇게 승화시켜 보면 되네.
댄스도 괜찮고,
아, 이, 이, 이걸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보여줘도 되려나 모르겠네.
뭐 얼마나 다양한 건데. 네.
도라에몽 저기 성대모사를 조금. 근데 이거를 어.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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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친구 나. 잠깐만. <laughs> 자, 다시 하겠습니다. 친구 나. 마지막 남은 붕어빵을 먹어버리면 어떡해? 네.
너무 잘한다.
이 정도.
<laughs> 너무 잘하는데?
아, 네.
감동적입니다. 아, 고마워. <laughs> 아, 근데 진짜 잘한다. 다음에 또, 또 나오게 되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도라에몽 씨와 함께 어, 노량진에 있는 허수아비 돈가스에서 로스가스하고 오로스가스 먹고, 네, 그리고 후식으로 그 레드 고구마 붕어빵 저희는 지금 포장해서 갈 거예요.
음. 먹고 오로가스 먹고
부러우시면 한번 와서 드셔보시면 되고, 한번 맛보러 오실 괜찮은 코스니까 저희가 한 대로 따라서 해도 좋다. 추천한다?
추천한다.
오케이. 그리고 아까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뒤에 사람들 와서 지금 막 싸가고 했어요. 카드는 안 돼요.
음, 사람들이 이걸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이걸.
카드는 안 되고 현금만. 네, 이거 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니까 하면서 눈인사 한 번씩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네, 이거 한번 해주시고 <laughs> 아주 바람직했어요.
그렇지. 이거 한번 해주시고.
그러면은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수요일엔 돈까스.
수요일엔 돈가스.
감사합니다.